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하정우 씨.
저, 예, 예, 예.
아, 네네.
선생님, 원장 선생님.
아, 네네네. 실물이 훨씬 진짜 하정우 씨보다 더 잘생기셨어요.
예. 아, 예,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.
아, 네.
너무 지금 너무 거짓말을 잘하시는 분이, 막 웃으시잖아요. 거짓말인데.
아니에요. 진짜 좋아서 그래요.
아, 그래요?
이쪽 자리
예.
머리가 굉장히 지금 모발도 되게 얇으시고 통수도 없으시고
네. 네. 뒤통수가 없다고요? 뒤통수가 없다고? 열려 있어요?
진짜
예, 예, 예.
지금 평소에는 이렇게 좀 약간 포마드 스타일로
아니요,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포마드가 돼버렸네요.
머리 안 감으신 지가
아침에 했어요. 예, 모자 썼어.
근데 되게 비듬
네. 네, 그건 이제 비듬, 예, 각질이죠. 비듬이 아니라.
일단 머리를 먼저 감아봐야지 상태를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는 지금 기장이 많이 기셔가지고 좀 많이 지저분하셔서 옆에 구렛나루랑 머리랑 같이 할게요.
네.
Oh my God.
알겠습니다.
잠시만요.
네.
좀 찾아봐야 돼가지고.
도저히 눈을 뗄 수 없을.